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일 테스트 24일째 좀 많이 어려웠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오늘 해설 상세하게 할게요. 자연이 잘 갔다 왔어? 어땠어? 어디 갔다 했지? 대마도 갔다 했나? 어때? 거기? 대마 재미없어? 이름부터 뭔가 딱딱하잖아, 그지? 예, 뭐 왜 이래, 이거. 아. 온천 이런 데 갔나, 그러면? 재현이는 해외 갔는 데 없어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 혜성이는, 아, 인성이, 혜성이는. 어, 미안해. 어.
저 필리핀.
필리핀?
그 두바이.
어, 뭐, 어, 두바이? 두바이 재밌었어?
2018년에 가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긴 한데.
하긴 2018년이면 완전 급식 그 자체 아니에요. <laughs> 호일이는?
두바이
베트남, 괌.
베트남 가봤어?
괌.
괌? 뭐 현우는 미국도 갔다 오고 너 많이 갔다 오지 않았냐? 유럽도 갔다 왔어? 어. 그거밖에 안 갔다 오고 개 많이 갔는데? <laughs> 나 많이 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아, 오늘 반배정 다 나왔죠?
직업.
뭐 같은 반이야?
아니요.
승우랑 같은 반이야? 아니야?
저 망했어요.
왜?
전 여친이랑 같은 반.
지랄. <laughs>
어, 너 이따 인성교육 할게요. 누가 욕하래? 전 여친이랑 같은 반이야?
너?
원만한 합의 보시기 바라고요. 자, 얘들아 이제 보자. 알았어. 애석하게도 3일절이 하필 토요일에 금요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토요일에 오셔야 돼요. 무슨 뭐 3일절 뭐 다음 날인데 학원 오나요? 와야지 당연히. 알겠지? 공휴일이 아니잖아요. 오세요.
늦잠 자서 안 돼요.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자, 3.1운동 내일 3.1운동이었던 3.1절 때 휴식 잘 취하시고 토요일에 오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좀비가 돼서 올 거예요. 아마. 좀 끄덕이면 안 되는데. 자.
선생님, 저 원래 2학년 때까지 체육복 입고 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laughs>
교복 등교.
교복 등교래요.
아, 바뀌었어? 아, 코로나라서 좀 풀어줬나 보네.
근데 생활복도 안 돼요. 교복 등교.
몰라, 나 대진고 다닐 때는 생활복 등교는 하게 해줬는데.
와.
그때 2010년 대진고 교복이 별명이 인민복이었거든. 북한 사람들 입는 그 막 모시 삼베 같은 거 있잖아. 그게 우리 교복이었어.
저희 핑크색 셔츠인데.
일산대진고. 어?
저희 핑크색 셔츠인데.
어, 근데 우리는 생활복이 핑크색이었거든.
핑크색에 그
그래서 그거 입고 다녔어.
저희 근데 저 넥타이색이 시금치인데.
핑크색 셔츠에 그 마이도 그거예요. 그 시금치.
그러니까 교복을 무조건 이제 입으래?
네.
심지어 백마고는 사복 입고 가도 뭐라 안 했다던데 이제 그런 거 바뀔라나?
3학년들도 사복은 입고 다녔어요. 저희.
어, 그러니까 나는 너무 충격인 게 저 고등학교 1, 2학년 애들 한 번 교복을 그 1년에 두세 번 입는 데나?
맞아, 저희도 그랬어요.
뭐 그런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
저 작년에 한 번 입었어요.
그래서 아, 시대가 변했구나. 부럽다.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자, 바꿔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그런 거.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전치사구가 무슨 역할 하니까 문장 내에서 형용사 아니면 부사 역할 하잖아. 그지? 그럼 부사 역할 하면 그게 관계 부사로 발전한다라고 얘기했죠. 그지? 그래서 관계부사 크게 네 가지 있다 그랬어요. 그죠? 3W, 1H. 그래서 when, where, why, how. 그러니까 자, 관계사 쓰려면 뭐 있어야 돼요? 선행사 있어야 돼요. 우리 선행사를 한번 식별해 볼게요. This is the best place라고 했잖아. 여기는 정말 좋은 장소야. 선행사가 어때요? 장소죠. 근데 그 장소에서, 장소로부터 너는 즐길 수 있어. 그 도시의 야경을. 그러니까 그 장소에서 야경을 즐길 수 있대요. 그럼 장소 나타내는 거죠. 그럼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 뭐예요? where이죠? 답 3번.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from which라고 쓸 바에는 그냥 where로 한마디로 퉁치는 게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아, 우리 학원 이제 저기 3월 11일부터 새로운 선생님 한 분 오실 거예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마 학기 시작하시면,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규칙 있죠? 우리 학원에서 지켜야 되는 간단한 규칙 첫째, 뭐야?
게임하죠.
게임? 게임 뭐?
형 해도 돼요.
아니요. <laughs> 자, 첫째, 시간 맞춰서 정시 오기, 정시에 오기.
저거
너네 저기, 저 뭐야, 태블릿 딱딱딱 할 때 지각입니다 이러잖아. 그러면은 아마 새로 오신 선생님이 지라는 말이 들리는 순간 잠깐 와볼래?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알겠죠? 뭐요?
정시 퇴근 시켜주세요.
아니요?
왜요?
저 그럼 이제 그때 해줘요. 저 5시에 와도 돼요.
응, 넌 이제 다음 주부터 5시에 와. 안 가도 되잖아, 다음 주부터. 그지? 5시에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각하지 말고 숙제 제대로 해오기. A, B, C까지는 봐드려. 근데 D, F는 나 어떻게 되는지 몰라.
10까지가 어디서 보는
C는 그냥 한 수행 수준이 50에서 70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한 개 프로.
그러니까 C도 혼나겠지만 아마 극대노를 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C는 남아서 하고 가야 되잖아, 어차피.
비는 안 하고
B는 어차피 거의 다 해갖고 막 두세 개 좀 안 한 거. A는 다 한 거. 알겠죠?
두세 개 한 거는요?
B는 뭐 그 자리에서 조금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B까지는 살아남겠지만 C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 집에 늦게 갈 거 아니야. 그지?
두세 개.
그래서 다시 지각하지 마라. 그리고 숙제 다 해와라. 그리고 핸드폰 넣어라. 요 세 개만 지키면 아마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 니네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선생님에게 예의를 갖춰라 이거. 요 네 개. 전에 있던 학원에서 예의 없는 애는 가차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 즉결 처분하셨던 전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뭐 말을 이렇게 무섭게 했지만 되게 좋으신 분이야. 그 학원에서 나간다고 하니까 몇십 명 애들이 막 케이크 만들어서 드리고 막 그랬거든. 진짜 대단한 선생님 모셔오는 거니까 어쨌든 어?
케이크를 만들어서 만들었어.
그건 모르지. 뭐 어쨌든 좋은 선생님 오셔요. 그래서 지금 정현쌤도 되게 좋으신 분이잖아. 그지? 얘기 잘해라. <laughs> 자, 어쨌든 다음 주부터 학기가 시작됐으니까 좀비로 오지 말고, 알겠지? 할 거 제대로 지켜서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러분들 이제 중3이잖아요. 그죠? 고등학교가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에서 조금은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개학식에 3교시였으면 감비처럼 안 왔을 텐데 개학식에 7교시여갖고 6교시 있어.
자,
7교시 아니야?
그건 좀 모르겠고요. 자, 2번 볼게요. 들어갈 말이 알받는 거. Will has the same watch. Will은 똑같은 시계를 갖고 있는데 요 뒤에 봐봐. 근데 그걸 내가 갖고 있다네. 자, have 뒤에, 자, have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재현아? 갖는다니까. 갖다니까. 그래서 뭐 갖고 있는지 알려줘야지. 타동사예요. 근데 뒤에 목적어가 없죠. 왜요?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same watch 사물이죠. 그러니까 which를 써도 되고 아니면은 that을 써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Susan is the smartest girl I've ever met. meet도 마찬가지로 만나다니까 누구 만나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Nice to meet you라고 하잖아. 그지? 목적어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근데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who나 그러니까 whom이라고 해도 되고 그 다음에 that을 쓰면 되겠네요. 근데 짝 같은 것끼리 짝지어진 거니까 만약에 A, B가 답이려면 that이어야겠죠? 자, C. 아, we need now. 자, 여기 봐봐. 여기가 동사지. 동사 앞에는 무조건 뭐 있어야 돼, 성아? 동사 앞에 뭐 있어요? 주어 있어야 되죠. 어? 명사 자리네? 관계대명사는 다 형용사야. 근데 한 놈만 명사야. 그거 누구지? What이죠. 그래서 이거 what we need now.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으로 해석되네. 다시 한번 재현아, what 해석 어떻게 된다고? 것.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대명사 what 자리죠. 자, all I know about the boy. 그 남자아이에 대해서 안다. 그럼 재현아, 한 번만 더. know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잘 봐. 그럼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재현아, 나 알아. 그치? 뭔지를 알려줘야 되잖아. know는 타동사야. 근데 뒤에 목적어가 없네? 그지? 근데 all I know 이것도 봐봐. 동사 앞에는 무조건 뭐 있어야 된다고? 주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다 심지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까지 두 개 다 해먹지. 관계대명사 what이죠. 그럼 끝났네? 두 개 고르라고 했는데 두 개 겹치네. 그러니까 답은 무조건 C, D라고 해야겠네. 그지? 이렇게 풀면 되죠. 2번 좀 어려웠어요. 그죠? A mystery novel. 야, 미스테리 소설은 is I like to read. 내가 읽기를 좋아하는 것. 어, 잠깐만.
All. 아, 죄송해요. 이거 제가 잘못, 앞에 all을 쌩까버렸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all 있지? All이 있잖아. 제가 all을 못 봤어요. 죄송해요. All 같은 경우는 명사로 쓰면 전부란 뜻이야. 그러니까 명사야, 명사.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는 all이야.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수식을 해야겠죠. 그지? 그래서 여기는 what이 아니라 관계대명사 that이 와야겠죠. 3번 아니에요. 죄송해요. 자, 여기 보시면 mystery novel이 자, be동사 왔으니까 뒤에 보어 와야겠죠? 그래서 보어 자리 주어, 목적어, 보어에 명사 들어간다 했잖아. 근데 I like to read. read도 읽다니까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지. 뭘 읽는지 알려줘야지. 명사 자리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까지 다 해먹죠. 자, 이러면 관계대명사 what. 그래서 답은 다시 정정해서 C, 2가 되겠네요. 5번이라고 하셔야죠. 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5를 잘못 봤어요.
네, 새로 오신 저희랑 수업하시나요?
어, 모르죠. 내신 대비로 어차피 우리 좀 있으면 넘어가니까 3월 말에 그때 가봐야 알죠. 자, 3번. 알맞지 않은 것은, 자, 이거 문제 잘 봐야지. 틀린 거 봐야지. 틀린 거. 틀린 거 봐야죠. 자, A. Some parrots can copy. 자, 일부 parrot은 앵무새죠. 앵무새, 일부 앵무새는 copy, 따라할 수 있대. What people say. 자, copy는 따라하다네. 따라하다니까 자동사야, 타동사야? copy는. 타동사지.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여야 되지. 근데 봐봐. say는 말하다니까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 그러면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까지 겸하니까 이건 관계대명사 what이 맞죠. 자, B. My uncle who is a doctor. 이건 너무 쉽잖아. My uncle. 근데 여기 지금 콤마가 있는 거니? 잘 안 보이네. 아, 콤마가 있는 거네. 자, 이렇게 하면 이거 뭐예요? 콤마 있으면 뭐라 했어? 계속적 용법. 호율아, 계속적 용법에 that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뭐라고 하면 돼? who라고 하면 되고, 여긴 주격이니까, 그러니까 주격이니까 whom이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것도 맞네요. 자, C. Do you know any websites? 너 그 어떤 웹사이트도 아는 거 혹시 있니? 라고 하더니 that I can buy a dress. 이거 봐봐. 이걸 만약에 that으로 봤다면 선행사가 누가 되겠어, 당연히?
웹사이트.
웹사이트가 되겠지. 자, 웹사이트가 돼. 그럼 that이라고 했으면 주격 아니면 목적격이겠지. whose라고 안 썼으니까 소유격은 아닐 거고. 그럼 잘 봐. 만약에 제가 주격으로 쓰였든 목적격으로 쓰였든 그럼 이렇게 해석되겠죠. 웹사이트 가라고 해석될 거고 주격이면. 그리고 목적격이었으면 웹사이트 를이라고 해석됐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끊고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돼. To 끊고 한번 볼게. 그 웹사이트가 나는 살 수 있다. 드레스. 말이 돼? 여기 봐봐. 여기 애초에 떡하니 주어가 있지. 근데 그럼 주격일 수 있어, 없어? 주어가 있는데 어떻게 주격이야? 자, 이거 탈락. 그리고 웹사이트를 나는 살 수 있다. A dress. 드레스를. 여기도 목적어 있지. 그러니까 목적어로 쓸 수 있어, 없어? 애초에 목적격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는 거야. 그럼 뭐야? 관계부사예요. 알겠죠? 그래서 너는 웹사이트를 알아? 근데 그 웹사이트로부터, 그러니까 from which라고 하면 되죠. 내가 드레스를 살 수 있거든. 근데 누가 from which로 써? 귀찮게. 뭐라고 바꾸면 딱 좋아. 다현아. 그렇지. 관계부사 where 쓰면 되죠. C는 틀렸어요. 자, 일단 하나 있네요. D. The player whose. 자, whose는 소유격이죠. 자, 소유격은 뒤에 무조건 뭐 있어야 돼, 호유라?
저거?
명사 있어야 돼. 아니면 봐봐. 나의 책, 너의 뭐 연필 이렇게. 그의 강아지. 어때? 소유격은 무조건 다 뒤에 뭐 있어야 돼? 명사가 있어야 돼. 왜냐면 소유격은 뒤에 있는 명사가 누구 건지 알려주는 거라며. 그럼 뒤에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된다고? 명사. 그리고 자야. 관계대명사 what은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것. 소유격은 어떻게 하면 돼? 의라고 하면 돼. What은 것, whose는 뭐라고? 의. 그러니까 의로 해석했을 때 적절한 끝. 됐지? 그럼 봐봐. The player. Player를 그럼 선행사 잡으면 되죠. 관계사가 쓰인 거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돼. 그 선수의 팔이 다쳤다. 말 되네? 그치? 이건 맞지? D는 맞아요. 자, E. The news. 여기 보시면 콤마 있네. 자, 현우야, 콤마 계속적용법 쓰면 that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the news가 선행사이자 주어죠. 그리고 얘가 you told me about. 너가 그것에 대해서 말했다라는 거죠. 이게 which는 이거 뭐예요? 주격 역할을 하니까 which도 맞죠. 계속적용법. 자, F. Alexander Bell, 그 전화기 만드신 분. 벨은 the scientist, 과학자였는데 whom invented. 에이, 이거 쉽지? 봐봐. 여기가 관계사고 그럼 얘가 선행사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뒤에서 목적격이라고 했으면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죠. 근데 봐봐. 목적어가 있잖아. 그리고 요거는 동사고 동사 앞에 뭐 있어야 된다고? 주어잖아. 근데 whom을 하면 어떡해? Whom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Who라고 해야죠. 틀렸네. 자, 그럼 틀린 거 몇 개? 두 개. 이거 내가 봤을 때 알맞지 않은 건데 알맞는 거 골라가지고 5번 간 친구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반성하셔야 돼. 찍은 사람은 깊게 반성하셔야 돼.
별 이변이 없으면 우리 내신 대비 3월 25일부터예요.
아, 쌤, 생길 것 같아요.
알겠죠? 아니요, 니네는 일정 나왔어요.
어, 나왔다고요?
백마중은 일정 백마중인가? 어디가 나왔는데? 저동은 안 나왔던 것 같고. 어쨌든 4월 말 언저리에서 다 봐요. 그러니까 뭐 20, 4월 25, 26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중학교는 우리 4주 내신 대비 하니까.
4월 말이요?
자, 생략할 수 없는 거래. 지금 봐봐. 그럼 우리 관계사 생략할 수 있는 거 크게 세 가지죠. 첫째, 주격 관계대명사랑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하면 뭐 있어야 된다고? 비동사. 그리고 재현아, 관계대명사 중에 그냥 생략해도 되는 거 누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세 번째, 관계부사일 때는 뭐야? 뻔한 선행사. 관계부사일 때. But the place, the time 이런 거. 알겠지? 자, 이거 세 개 아니면 생략하면 돼, 안 돼? 안 돼. 자, 1번 봐봐. He doesn't like. Like는 좋아하다니까 타동사죠. 어, 그럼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1번은 생략해도 되고. Iceland is a place. 어, 선행사가 엄청 뻔하네. 그냥 where로 퉁쳐도 되네. 이것도 되고요. 그래서 이건 관계부사죠. 자, 3번. Sunday is when. 그래서 이거 생략하면 돼, 안 돼? 일요일은 나의 가족이다가 되는데? 말이 돼? 그러니까 이거 지금 생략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써놓은 거잖아. 애초에 선행사를 생략을 했는데 이것까지 생략하면 돼, 안 돼? 말이 안 되죠. 자, 4번. The author who I like most. 여기도 봐봐. 이게 wrote가 여기서 동사고 author가 주어야. 그러니까 작가가 썼대, 새 책을. 근데 그 작가가 뭐 하는 사람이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래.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해도 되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om을 쓰는 게 정식이지만 그냥 who라고 써도 돼요. 이럴 땐. 근데 전치사 있으면 who라고 하면 돼, 안 돼? 전치사가 있을 땐 whom으로 바꿔야 돼, 무조건. 자, 5번. A. 뻔하죠? 뻔한 선행사가 나왔으니까. 답은 3번이죠. 그러니까 3번은 솔직히 문제가 조금 거시기한 게 이걸 지우면 말이 이상해. Sunday는 우리 가족의 뭐 강아지 이름이냐고. 뭐 그러면 되겠네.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Sunday면 되겠죠, 저게. 그지? 자, 5번 보겠습니다. 자, 어법상으로 알맞는 걸 골라보래요. 자, A. The thing which. The thing which 합친 게 뭐야?
What the thing?
자, what이죠. 선행사, 관계대명사 합친 게 what이죠. What으로 바꿔도 되지? 그지? The thing which Julia needs to do now. 줄리아가 지금 해야 할 것은 뭐냐면 그녀의 숙제야. 이거지? 그러니까 얘는 맞죠? 근데 솔직히 누가 저렇게 씁니까? 그지? The thing which라고 안 하고 그냥 뭐라 하면 돼? What이라고 해야지. 그지? B. The mountain on that. 자, on은 전치사죠.
근데 지금 봐봐. The mountain이라고 했지? Mountain인데 many wild animals live. 여기까지가 쫙 다 주어이죠. 여기가 동사니까요. 그죠? 그러면 이건 누가 봐도 수식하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얘를 선행사로 잡으면 되겠네. 근데 봤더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뜻 됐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that 뭘로 바꿔야 돼?
Which.
Which로 바꿔야죠. 꼬이라 자세 똑바로 해라. 전 잠들겠다. 자, C. The police. 경찰은요. Still don't know. 아직도 모른대. 어떻게 도둑이 보석을 세볐는지. 이거 말 돼, 안 돼?
돼요.
왜 안 돼? 되지? <laughs> 되죠? 자, <laughs> 되죠? 자, 그럼 하나만. 현우야, the way how 하면 돼, 안 돼? 안 돼. The way나 how 둘 중에 하나만 쓰라 했죠? 자, C도 맞죠? 자, D. You can see the giraffe. Giraffe는 기린이죠? 너네는 기린을 볼 수 있대요. Whom? Whom 좀 이상한데? 근데 봐봐. 여기 봐봐. 그럼 어쨌든 관계대명사 쓰인 거 아니야? 그러면 선행사는 giraffe로 잡으면 되고. 근데 여기 봐봐. Height는 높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키야, 키. 명사지. 그지? 그럼 봐봐. 기린을 키, 말 돼, 안 돼? 근데 이건 되죠. 기린의 키. 그지? 기린의 키가 6m, 6m나 돼? 겁나, 겁나 크네. 자, 그러면은 whom 말고 재현아 뭘로 써야 돼? Whose로 쓰면 되죠. 혜성아, whose 뜻 뭐라고?
의.
의라고 하면 돼. 선행사 의. 기린의 키. 돼, 말 돼, 안 돼? 되지? 자, 그러니까 D 틀렸죠. 자, <clears throat> E. Those who finishes the test. 얘들아 잘 봐. Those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야. 그러니까 this 단수, these 복수, that 단수, those 복수. 그럼 those 복수지. 그럼 봐봐. 얘가 주어고 얘가 지금 관계절이잖아. Those who finishes the test까지가 주어인 거고 can leave the classroom. 교실을 떠나도 좋다. 여기가 동사지. 근데 봐봐. 이거 복수지. 그러면 여기 이 관계절의 동사도 당연히 뭐 해야 돼? 복수 취급해야 돼. 그지? 근데 여기 finishes라고 하면 되겠어? 안 되지. 복수니까 뭐라고 했어야 돼? 그냥 finish라고 하셔야죠.
음?
그지? 얘다 E에 나온 이 수의 이걸 보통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거를 수일치 문제라 그래. 수를 맞추는 거.
이거 고등학교 1학년 때 진짜 개 많이 나와. 진짜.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알겠지? 이거는 꼭 힘줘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F. 그러니까 결국 답은 뭐예요? B, D, E가 되겠네. 그지? 아, 잠깐만. B, D, 어? 잠깐만. B, D, E.
이거구나.
F.
아, 알 맞는 거. 아. <laughs> 그러니까 나도 지금 실수하잖아. 그지? 알 맞는 거니까 A, C, F가 되겠죠. 근데 이제 F도 풀어봐야죠. Brian, A. 이거 쉽네. 콤마, 콤마. 이렇게. 이제 계속적 용법이니까 사람이니까 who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 질문 있나요? 자, 그러면 오늘 일일 테스트 전반적으로 다들 잘 보셨던데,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질문해 볼까요? 틀린 거, 오늘은 뭐 재시험자는 없으니까 틀린 거 본인들이 첨삭하고 파란색으로 체크하세요. 세모 체크하세요. 아시겠죠? 질문하세요. 다현이는 나중에 해줄게. 자유롭게 질문하십시오. 호일 없어? 너 틀린 거, 아, 너 100점이지. 혜성이도 없어?
예.
너 그거, 저 뭐야. 아, 근데 틀린 친구들 보면 요거 틀린 애들 많았는데, 4번. 얘들아, 4번만 하나 볼게. 4번만. 알겠지? 재현이 4번 틀렸었지? 하나 틀렸지? 이것만 해설해줘도 돼? 현우는, 너 현우 이따 다 보고 가. 제 시험이야. 알겠지? 자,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콤마 있지? 그러니까 이 콤마, 이 콤마 있잖아. 콤마 쌩까고 하시면 안 돼요. 이 콤마 왜 줬을 것 같아?
아, 전 뒤에 그 붙이라는 줄 알았어요.
<laughs> 뭐 이렇게 억울해. <laughs> 자, 계속적용법 쓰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봐봐. 나는 지민이와 여행을 할 예정인데 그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다. 이다를 동사 B 잡고 친구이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이거를 중간에 꼽사리 껴서 넣으란 뜻이야. 그래서
I am going to travel with
이거 뭐야 이거. 그치? I'm going to travel with 지민. 일단 이렇게 하면 요거 영작 쫙 한 거지. 그지? 그리고 지금 콤마가 돼 있잖아. 자, 그리고 제발 배열 영작 풀 때 어떻게 한다? 영작한 거는 제발 좀 지워주세요. I'm going to travel with 지민 이렇게. 알겠지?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콤마 있죠? 콤마를 써주셔야죠. 그 다음에 선행사가 지민이니까 사람이죠? 다시 한번 호일아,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쓸 때 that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who나 which 써야 돼. 알겠지? 그래서 who 쓰고 is my best friend 이렇게 하면 되죠.
알겠지? 이해됐지, 재현아? 어. 각자 틀린 거 고치고 답지 확인한 다음에 이상 없으면 파란색으로 세모 체크하세요. 오늘은 뭐 틀린 사람 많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 뭔지 알지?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그치? 자, 질문 더 있나요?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요. 조금만 쉬었다가 독해 수업 마저 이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저 이번 군대 좀 많아.
어?